지금 초전도체 지금 폭등하는 이유를 제가 알려드릴게요. 초전도체 폭등하는 이유는 더닝크루거 효과가 있어요. 지금 더닝크루거 효과, 순수 기술이다 보니 초전도체랑 순수 기술이다 보니 더닝크루거 효과, 흔히 기술 테크에서 나타나는 이 주가 변동이 이거랑 똑같습니다. 보십시오. 우매함의 봉우리, 우매함의 봉우리, 우매함의 봉우리 올라갔죠. 한번 비교해서 볼까요? 우매함의 봉우리, 우매함의 봉우리가 있죠. 이거랑 완전히 똑같은 거를 여러분이 판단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보세요. 똑같죠? 이게 더닝크루거, 오른쪽이 더닝크루거 효과입니다. 왼쪽이 현재 주가 상승이고, 현재 주가 현상이고, 신성 델타테크와 더닝크루거 효과가 완전히 똑같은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신성 델타테크와 더닝크루거 효과가 완전히 똑같은 걸 보여주고 있어요. 왜냐? 우매함의 봉우리 잘 몰랐다가 절망의 계곡을 거쳤죠. 우리가 절망의 계곡을 거쳤습니다. 잘 모르고 아니겠지, 사기겠지. 다시 그 다음에 이제 깨달음의 오르막, 깨달음의 오르막에서 기자가 이렇게 썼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깨달음의 오르막, 우리가 깨달음의 오르막에 오르고 있다. 이게 더닝크루거 효과랑 똑같다. 왜냐? 신기술이기 때문에. 신기술이 우리가 잘 모르는 새로운 영역, new frontier, new frontier로 가고 있기 때문에 더 오르고 있다. 더 오르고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르고 있고 더 오를 것이다. 이렇게 판단이 되네요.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더 오르고 있다. 지금 계속 오르고 있다라는 사실은 현재 그거는 확실하네요.